주안의 복된 새날을 밝았습니다. 화요일 새벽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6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거짓과 뇌물에 눈이 먼 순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이 감람산 마루턱을 지날 때였습니다. 근데 저기서 누군가가 두 나귀에 떡 200개, 건포도 100송이, 여름과일 그리고 포도주 가죽 부대를 잔뜩 싣고 내려옵니다. 지금 다윗이 감람산에 왜 올라갔습니까? 아들 압살롬이 난을 일으켜서 머리를 가리우고 신도 신지 못하고 맨발로 기드론 시내를 건너서 예배드리는 감람산에 올라갔다가 그곳을, 그 마루턱을 지나갈 때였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지치고 배가 고팠겠습니까? 이 엄청난 물량을 보고 다윗의 눈이 번쩍 뜨입니다. 가져온 사람은 누구냐? 사울왕의 손자 므비보셋의 종 시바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묻습니다. 야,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시바는 아주 공손하게 왕과 가족들이 드시라고 가져왔지요 라고 대답합니다. 먹을 것 앞에서 다윗의 경계심이 싹하고 무너집니다. 그때 다윗이 결정적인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어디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여기서 시바가 치명적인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므비보셋은 지금 예루살렘에 남아서 말하기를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내 아버지 사울의 나라를 내게 돌려줄 것이라고 하며 반역을 꾀하고 있는데요. 조심하셔야 돼요. 사실 므비보셋은 다리를 저는 장애인이었고 다윗을 따라가고 싶었지만 시바가요, 나귀를 내주지 않아서 함께 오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19장 26절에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지금 몸이 힘들고 마음이 몹시도 상한 상태였습니다. 아들이 반란을 일으켰으니 마음이 오죽하겠습니까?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당한 트라우마 때문에 야, 지금부터 세상에 믿을 놈이 아무도 없구나, 누구든지 나를 배신할 수 있겠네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확인도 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즉결 심판을 내립니다. 그래, 므비보셋이 예루살렘에 남아서 이 나라가 자기 것이라고 하면서 반란을 꾀하고 있어 고약한 놈 하면 그런 마음이 가졌겠죠. 그래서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현 시간부로 다 내 것이다 라고 합니다. 시바의 모략에 다윗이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그 훌륭한 다윗도 지치고 감정이 상하니 사기꾼의 먹잇감이 되고 말았습니다. 순식간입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요, 이렇게 순식간에 넘어갑니다. 이 안타까운 오늘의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신앙의 지혜 첫 번째는 육체가 지칠 때 영적인 분별력을 잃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감람산에서는, 예배드리는 산에서는 고난의 산에서 예배의 산으로 바꾸고 절망에서 소망으로 영적으로 충만했지만 산에서 내려와 배가 고프니 몸이 지치자 판단력이 흐려지고 말았습니다. 시바가 가져온 떡과 포도주, 즉 물질적인 필요가 채워지자 경계심을요, 봄눈 녹듯이 스르르 하고 풀어버렸습니다. 사탄은요, 우리가 가장 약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을 미끼로 던집니다. 몸이 힘들고 상황이 급박할수록 덥석 물지 말고 우리는 한 템포 쉬어가며 갑자기 이런 일이 있는데 하나님 이거 이래도 되겠습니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여쭈어야 됩니다. 혹시 선물 속에 독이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독이 든 사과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고전 C.S. 루이스의 명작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보면 고참 악마 스크루테이프가 조카 악마 웜우드에게 인간을 유혹하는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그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야, 인간을 어떻게 유혹하느냐면 인간이 육체적으로 피곤하거나 배가 고프거나 짜증나거나 심란할 때를 공격하면 돼. 그때가 바로 짜증과 감정적인 실수를 유발하기 가장 좋은 타이밍이야. 한마디로 말하면 배고플 때 공략해. 배고플 때 눈에 뵈는 게 없거든. 이런 식으로 교육합니다. 다윗이 넘어진 지점이 바로 여기였습니다. 피곤할 때 내리는 결정은 위험합니다. 그때는 결정하는 시간이 아니라 피곤할 때는요, 쉬면서 기도로 충전할 시간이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한쪽 말만 듣고 판단하는 확증 편향을 경계해야 됩니다. 다윗의 가장 큰 실수는 므비보셋의 말을 들어보지도 않고 그가 예루살렘에 남아서 반역을 꾀하며 이제 이 세상은 내 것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니까 귀가 얇아가지고 순간 판단력이 흐트러져가지고 그래? 고얀 것 그런 마음이 들었겠죠. 그래서 시바의 말을 그 자리에서 믿고 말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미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을 당했기 때문에 아들한테 당한 배신의 트라우마가 너무 강한 거예요. 사울의 손자도 당연히 나를 배신하겠지. 내 아들도 나를 배신하는데 사울의 손자가 나를 배신하는 게 그게 일이겠어? 라는 의심의 안경을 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바의 거짓말은 다윗의 그 불안한 마음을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성경은 잠언서 18장 17절에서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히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즉 교차 검증 없는 판단은 억울한 피해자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한쪽 말만 듣고 다른 쪽을 음해하는 것 주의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 중 하나인 오셀로를 보십시오. 주인공 이름이 오셀로인데 오셀로는 부하 이아고의 간교한 거짓말에 속아 주인님, 왜? 누구를 주의해야 됩니까? 누군데? 주인님의 아내 데스데모나가 안 좋아요. 하고 부하가 부인을 음해하는 거예요. 부하 이아고는 주인공 오셀로의 열등감과 질투심을 자극해서 거짓 증거를 부인이 잘못하고 있다고 거짓 증거를 자꾸 들이댑니다. 오셀로는요, 아내한테 당신이 정말 나한테 그랬어? 당신이 그럴 수 있어? 진실을 물어보기만 하면 되는데, 답이 나오는데, 부하 이아고의 말만 듣고 분노에 눈이 멀어서 결국 아내를 죽이고 파멸하게 됩니다. 시바는 바로 부하 간교한 이아고와 같았고, 다윗은 순간적으로 바로 의심한 오셀로가 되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귀가 얇으면 비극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귀를 두텁게 해야 됩니다. 세 번째, 분노와 상처가 섣부른 결정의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그래? 반란을 꾀하고 있어? 그러면 안 되는데 현 시간부로 므비보셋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다 라고 그 자리에서 즉결 심판하고 선언해 버립니다. 이것은요, 재판이 아닙니다. 화풀이 분풀이입니다. 압살롬에게 당한 분노를 엉뚱한 므비보셋에게 쏟아붓는 격입니다. 상처받은 사람은 모든 것을요, 삐딱하게 기울여서 보기 쉽습니다. 내 마음이 지옥일 때 내리는 결정은 남에게도 지옥을 선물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감정이 격해질 때는 입을 닫는 것이 상책입니다. 중요한 결정은 감정의 파도가 지나간 다음에 마음이 좀 정리가 된 다음에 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르네상스 화가 산드로 보티첼리의 비방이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비방, 남을 비방한다, 조롱한다, 그런 그림입니다. 그림 오른쪽에는 미다스 왕처럼 귀가 긴 재판관이 앉아 있는데 양쪽 옆에서 무지와 의심이 귀에 속삭이고 있습니다. 한쪽은요, 무지가 속삭이고 한쪽은 의심이 속삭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비방이라는 여자가 죄 없는 남자를 머리채를 잡고 끌고 옵니다. 지금 왕 그림 옆에 뭐가 있습니까? 한쪽에는 비방, 무지, 한쪽에는 의심, 그리고 그 앞에는 비방이 있는 겁니다. 근데 왕은요, 진실을 보려 하지 않고 그들에게 휘둘리고 있습니다. 그게 그 그림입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이 딱 이 그림 속에 왕과 같습니다. 상처받은 마음은 의심과 무지를 친구로 삼기 쉽다, 이 말입니다. 말씀하시고자 합니다. 감람산에서의 기도와 감람산에서의 예배하는 마음이 삶의 현장까지 내려오지 못했습니다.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배고픔과 상처가 다윗의 눈을 멀게 했고 가렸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몸이 힘들고 마음이 아픈 때일수록 사람의 말을 주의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한쪽 말만 듣고 흥분하지 마십시오. 급할수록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육체가 고단하고 마음이 상할 때 쉽게 유혹에 넘어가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달콤한 말과 선물 뒤에 숨겨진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한쪽 말만 듣고 섣불리 판단해서 누군가에게 억울함을 주는 어리석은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감정이 요동칠 때 입술을 지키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밤새 눈이 많이 왔습니다. 길이 미끄럽습니다. 장로님 운전할 때 운전대를 붙잡아 주시고 모든 성도님들 삶의 자리에서 일터에서 임마누엘 하나님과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와 격려와 소망과 새 힘으로 다시 일어나서 힘차게 달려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권병우 집사님, 하나님 빨리 회복하게 하여 주셔서 죽 대신 밥을 드실 수 있는 날 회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은혜로 이끌어 주옵소서. 교회 앞날을 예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편하게 들어가시겠습니다.